Love of my life, you hurt me. You've broken my heart, and now you leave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이건 무슨 one card. 눈이 이렇게 와서 지금 어, 눈이 왔는데도 사람들은 먹고는 살아야 된다. 으, 어떡할 것이야. 코스코. 코스코는 막 찍으면 안 돼서 슬쩍슬쩍. 코스코에서 그 mild 고다 원래는 fifteen ninety 거의 식스틴 달러인데 twelve forty-nine. 엄청 싼데? 이렇게 큰 게? 근데 이거 고다 치즈가 진짜 맛있어. 고다 치즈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꼭 이렇게 고다 치즈 크기도 구백사십 그램. Wow. 엄청 크게 세일하는데? 아, 근데 이게 더블린 Irish 치즈도 육 불 구십구. 더블린 아이, Irish 치즈? 와. 고다 치즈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smoked 고다. 치즈를 별로 안 먹어본 사람들은 smoked 고다를 먼저 먹어보는 것도 괜찮아. 그럼 원래 이렇게 절개돼 있는 거 이런 것도 있는데 하바티도 되게 맛있어. 하바티가 어, 이, 이 카스텔로, 카스텔로에서 나오는 하바티 이거 괜찮은데 가격이 십 불 팔십구. 이거 어 이거 jalapeno. Jalapeno 이게 얼마야? 어, 와. 십이 불 구십구. Jalapeno를 이렇게 하바티가 여기도 하바티. 하바티가 이 jalapeno 매운맛? 또 이거는 정말 와인하고 안주에 완전 짱짱짱. <laughs> 짱짱짱. 어, 다른 거는 뭐 다 비슷비슷한 맛이기 때문에 별로 필요 없고 치즈 잘 모-, 치즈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하바티 아니면 고다. 이렇게 고다를 먹는 걸 추천함. 고다를 먹는 걸 추천함. 이렇게 사람이 많아 지금. 그거여가지고 다 뭐 여기는 사진을 찍으면 안 되니까 지금 또 몰래 몰래 찍는 거야. <laughs> 와우. 그 티라미슈. 티라미슈는 솔직히 조금 레스토랑에서 파는 거하고 뭐 조금 그러지만은 이게 나쁘지 않아. 티라미슈 Costco에선 사실 이 티라미슈를 구 불 사십구다. 이거 사다 먹어도 돼. 근데 너무 약간 한 가지 단점은 좀 크니까 요거 한 반 정도 사이즈면 보통 레스토랑에서 그 정도 나오는데 그게 좋은데 약간 덜어서 먹어야 될지도 모르고 아니면 둘이서 먹는다든지 그렇게. 나의 최애 상품. 이게 하나씩 심심할 때 이렇게 하나씩 또 하나씩 이렇게 초처럼 돼 있어서 여기 뜯게끔 돼 있는데 요거 하나씩 딱 뜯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 요것도 요거 되게 맛있어. 요거, 요거 엄청 맛있어. 요거 얘는 가격이 아, 십일 불 구십구? 얘가 더 비싸. 십오 불 사십구. 얘가 십오 불 사십구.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돼 있는 거 되게 많아, 이거. 이것도 너무 맛있어. 이거 그, 어, 이거 고다, 고다. 이거 완전 한번 먹으면 계속 주셔서 먹게 돼. 근데 나는 이걸 강추. 이게 어디 나갈 때 주머니에 몇 개 넣어가지고 다녀도, 주, 어디 나갈 때 주머니에 몇 개 넣어가지고 다녀도 되게 맛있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안주. 그리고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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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는 이거 별로 추천하지 않아. 어, 이거 되게 맛있다. 이게 또, 이거를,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요걸 사 먹어야 돼. 이게 몇 개 들었냐면은, 여덟 개. 백, 어디 갔어? 백오 그램에, 아, 여덟 개가 들어있어. 근데 아주 그, 밥 먹고 나서 달달한 거 땡길 때 요거 딱 먹으면 진짜 맛있어. 요거는 강추, 강추. 이렇게 음식들을 그, 뭐지? 추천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지금 크리스마스여가지고 막 이렇게 막 햄도 덩어리로 와. 근데 나는 그 vegetarian? Vegetarian을 위해 가지고 이거 gluten free? 나 같은 사람. 그래서 컬리플라워를 이렇게 버팔로 소스, 이렇게 buffalo wing 있잖아요. 버팔로, 그 buffalo wing 소스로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컬리플라워 이거 glutenfree. 이것도 추천. 이것도 추천. 이거 가격이 지금 구 불 구십구, 텐 달러. 엄청 싸게 파는 거지 지금. 이거는 이 Costco에 가면 이 Japanese style 소시지 있는데 이게 십삼 불 구십구. 이렇게 세 뭉치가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음. 이것도 되게 맛있어. 이게 모짜렐라 치즈가 같이 섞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는 안 먹어봤지만 그 우리 집 식구들은 이게 맛있다고. 이거, 이거는 정말 강추. 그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살짝 칼집 넣어가지고 구워서 딱 그 dipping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 Japanese style 소스. 얘는 십칠 불 육십구 egg wrap breakfast. Egg wrap breakfast. 이거 그 breakfast wrap으로 egg, 소세지, 치즈, egg, 소세지, 치즈, potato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토틸라, 토틸라로 wrap을 싼 건데 아침이나 저녁에, 아침이든 저녁이든 간단하게 그 핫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추천하는 아이템. 이름? 그 breakfast wrap. 이렇게. 이게 또 그 Greek yogurt인데 여기에 honey가 이렇게 딱 들어간 거. 요것도 요게 좀 괜찮아. 이게, 이게 맛있어. 이것도 영양도 그렇고 요게 그 육백오십 honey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바이타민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팔십오 퍼센트 organic. 이걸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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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그 유기농 복숭아 spread, 그 organic peach spread six eighty-nine, six dollars and eighty-nine이니까 한 칠 불, 한국 돈으로 한 칠천삼백 원 정도 하나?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이거 뭐 베이글, 빵 이런 데다 발라 먹어도 되고, 아니 원래 그렇게 발라 먹는 건데 그냥 퍼먹어도 맛있어요. 이거 안에 이렇게 복숭아가 진짜 완전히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완, 시, 정말 내용에 충실한 거? 이거? 음. 크롭. 아, 또 하나는 이거 mixed nut butter 구 불 구십구니까 십 불. 십 불이니까 만 천, 만 이백 원. 이거는 다 그 nuts가 섞여 있는 거. 이거 숟갈로 그냥 퍼먹어도 맛있고, nuts가 필요할 때, 어, 초점이 안 맞는다, 근데. 몰래 찍으니까. 이런 거 나쁜 짓. <laughs> 이거 괜찮아. nuts가 다 들어있어서 이런 것도 추천.
그 십이 불 팔십구 nuts하고 우리 흔히 먹는 그 시드? 그 nuts는 그 견과류 종류죠. 견과류 종류하고 스피드 버 이거 seed butter 칠백삼십칠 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추천. 이것도 추천. 또 하나 추, 또 하나 추천 제품은 이 dried blueberry. 그 블루베리가 되게 좋은데 겨울에는 안 나오니까 안 그러면 frozen 먹게 되는데 얘는 그 원래 그 fresh한 거를 그대로 말린 거여가지고 이게 그 너무 많이 먹으면 좀 안 좋, 아무래도 좀 말리면 당도가 높아져서 좀 많이 달긴 해요. 근데 sugar가 들어간 건 아니고, 근데 요거 저는 집에 엄청 계속 사서 먹고 있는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맛있어. 그 블루베리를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어요. 블루베리, dried blueberry. 이게 뭐야? 십일 불 구십구, 십이 불. 또 하나는 pitted prune이라고 그 십사 불, 십삼 불 구십구인데 이것도 그 평상시에 그, 그 prune이라는 과일이 있는데 그, 그 prune이라는 과일 요거를 그러니까 사놓고 하루에 뭐 한 개씩 아니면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또 그, 그거 이상 먹으면 안 돼. 그거 이상 먹으면 너무 배가 아파질 수도 있는데 변비가 심하신 분들 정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과일이니까 먹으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추천을 정말 짱짱 추, 추천을 해줘요. 여기는 원래 그래서 그 캐나다에서는 임산부도 임산부가 그 변비가 어쨌든 그 철분을 먹기 때문에 그 변비가 생기는데 이 prune 주스를 꼭 권하, 권하거든요. 먹으라고. 근데 이게 과일로 돼 있어서 이게 섬유질도 되게 많고 이거, 이거 여기 또 추천 상품. 가격도 싸. 십사 불이면 괜찮은 거야. 진짜로. 그 과일을 말린 거. Prune, <clears throat> prune이라는 주스에 prune. 한국말로는 뭔지 모르겠어. Prune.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눈이 엄청 왔는데도 사람들은 물건을 사는 것을 멈추지 않아. 우와, 변치 않는 가격. 핫도그 일 불 오십. 우와, 항상 이건 정말 놀라운 가격이에요.